장자 잡편 이십오. 즉양 일. 즉양 유어 초한데 이절 언지 어왕이나 왕 미지 견하니 이절 귀하고 팽양견 왕과 왈이라. 부자하 부담 아어 왕고 왕과 왈이라. 아 불약 공열휴라. 팽양 왈이라. 공열휴 해위자야오 왈이라. 동즉 착별 어강하고 하즉 휴호 삼번하며 유과의 문자면 왈차 여택냐라. 부이절 이 불능연을 이황 아호와 오우 불약 이절이라. 부이절지 위인냐는 무덕이 유지하여 부자허하고 이지신 기교나 고 전명호 북이 지지하여 비상조 이덕이요 상조 소야라. 부동자 가의 어춘하고 갈자 반동호 냉풍이라. 부초왕지 위인냐는 형존 이염하며 기여 죄야에 무사여호라. 비부영인 정덕이면 기숙능 요원이리요. 즉양이 초나라에 머무는데 이절이 왕에게 그에 대해 말해 주었으나 왕이 그를 만나주지 않자 이절은 돌아갔고 즉양은 왕과를 만나서 말했다. 선생은 어찌 임금님께 나에 대해 말해주지 않으시오? 왕과가 말했다. 나보다 공열휴가 더 낫습니다. 즉양이 말했다. 공열휴는 무엇을 하는 분인가요? 왕과가 말했다. 겨울에는 강에서 자라를 잡고 여름에는 산기슭에서 쉬면서 지나가며 묻는 이가 있으면 이곳이 나의 집이요라고 합니다. 이절이 이미 말해줄 수 없었는데 하물며 나의 경우이겠습니까? 나는 더욱 이절만도 못합니다. 이절의 사람됨은 덕은 없고 지혜만 있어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고 그것 즉 지혜로 교제를 귀신처럼 잘하지만 진실로 부귀가 있는 곳에 빠져 있어 덕을 가지고 상대를 돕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도와 덕을 없애고 있습니다.
몸이 언 자는 봄에서 옷을 빌리고 더위를 먹은 자는 시원한 바람으로 겨울을 돌이킵니다. 초나라 임금의 사람됨은 외형은 존귀하고 엄하며 죄에 대해서 용서가 없는 것이 호랑이와 같소. 말재주가 있는 사람이나 올바른 덕을 지닌 사람이 아니면 누가 그를 굴복시킬 수 있겠소. 즉양 이. 고 성인은 기궁야에 사가인 만기 빈하고 기다랴에 사왕공 망 장록하여 이화비라. 기여무랴에 여지위 오이하고 기여인야에 낙물지통하여 이보 기연이라. 고혹 불언이라도 이 음인 이화하고 여인 병립이라도 이사인화라. 부자 지의하여 피기호 귀거에 이일한 기소시라. 기여 인심자가 약식이 원야하여 고왈대 공혈우, 공열휴이라. 그러므로 성인은 빈궁했을 때는 집안 사람들로 하여금 가난을 잊게 하고 출세했을 때는 천자나 제후들로 하여금 장록을 잊게 하여 겸손하게 변화시킵니다. 그는 외물에 대해서는 그들과 즐거움을 함께하고 그는 사람에 대해서는 상대와의 소통을 즐기면서 자신을 보존합니다. 그러므로 간혹 말을 하지 않아도 사람들에게 화합을 만끽하게 하고 사람들과 나란히 서 있기만 하여도 사람들로 하여금 바뀌게 합니다. 부자 관계를 알맞게 하여 그는 그렇게 제자리로 돌아가게 하면서 자신이 베푸는 바를 한가, 한결같고 한가롭게 합니다. 그가 사람의 마음에 대하는 것이 이와 같이 심원하기 때문에 공혈우에게 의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